선선한 바람이 부는 시월, 등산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만큼 산악에서 일어나는 사고도 자주 발생합니다. 김옥천 기자가 울산소방본부와 함께 산악사고 대처법을 알려드립니다.
한 남성이 다리를 절룩거리며 산을 오르더니 끝내 주저앉습니다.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남성, 일일구에 도움을 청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데가 국가지점번호 마마의 육오일오 이육삼이라는 곳입니다.
신고를 받은 소방구조대가 위치를 빠르게 파악해 번호가 적혀있는 장소로 출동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들것을 가져온 구조대가 남성을 데려갑니다. 산악사고를 가정한 가상 소방구조 상황으로 실제로 길을 잃거나 다친 경우 국가지점번호를 찾아 알리면 구조대의 위치 파악이 쉽습니다. 일일구 신고 시 이런 운동기구가 있다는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국가지점번호를 이야기해주는 것이 신고자의 빠른 구조에 도움이 된다고 소방당국은 설명합니다. 지난 삼 년간 울산 산악사고 현황을 보면 사고가 가장 많은 계절은 시월, 이 중 많은 유형을 차지하는 사고는 길잃음과 실족이었습니다. 울산소방본부는 길잃음은 국가지점번호, 실족 부상은 산 곳곳에 걸린 구급함을 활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여시면은 요 안에 그냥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응급처치 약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간단한 파스부터 과산화수소수, 붕대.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고 예방이라며 기상예보를 잘 확인하고 충분한 스트레칭을 한 뒤 지정된 등산로를 이용해 등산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옥천입니다.